네, 반갑습니다. 본건 제안을 맡은 제나드 시스템 효성중공업의 임봉철입니다. 저희는 IoT 기반 전력설비 진단 및 자산관리 시스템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전력계통에서 각종 고장 및 전력설비의 노후화에 따른 그 연간 손실 비용이 증가를 하고 있고, 전력계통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막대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래와 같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변전소 사고로 인한 그 육만 가구 이상의 정전, 그리고 산업재해 같은 경우에는 생산 설비의 스톱으로 인해 가지고 뭐 예기치 못하는 사고까지 날 수 있습니다. 하여 과거 이 전력 설비라는 것은 리스크 평가, 수명 평가, 경제적 가치 평가 등이 제대로 뒷받침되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체계의 확립도 필요하고 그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끌어올 수 있게 예방 정비 및 계획 정비를 할 수 있는 체계적인 설비 이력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그 상태 평가가 좀 미흡했고 유지보수 체계가 미흡했으며 설비 이력 관리 체계가 미흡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력 설비를 최적화 상태로 운영할 수 있는 각종 IoT 센서를 통합 진단, 모니터링할 수 있는 자산관리 솔루션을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영상 시연을 하겠습니다.
고객사의 전력 설비 상태를 온라인을 통해 실시간으로 진단하고 감시할 수 있는 Asset Health Management Solution 에이치엠에스는 변전소 내 전력 설비의 긴급 상황이 예측되면 실시간으로 에이에이치엠에스 중앙관제실과 고객사의 모니터에 긴급 상황을 표시합니다. 그러면 현장에 인력을 급히 파견하고 파견된 인력은 피디에이를 통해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수신받게 됩니다. 그리고 중앙관제실의 주도하에 파견 인력은 현장 복구용 자재와 장비들을 동원해 사전에 결정된 방안으로 신속하게 고장 상황을 복구합니다. 이렇듯 현장이 복구되면 고객사의 전력 설비는 안정화를 되찾으며 변전소 내 긴장되었던 순간들도 해제됩니다. 과거 전력 설비는 no database, 비계획적, 비경제적, 비예측 등으로 설비에 대한 관리 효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전력 설비의 최적화는 스마트 팩토리를 구성하는 필수 요소가 될 것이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세계의 업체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치열하게 경쟁하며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 설비의 문제점을 사전에 예측하고 진단 및 예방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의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빅데이터와 IoT를 결합하여 전력 설비의 수명을 평가할 수 있는 알고리즘과 최신 아이씨티 기술을 바탕으로 실시간 전력 설비의 상태를 감시하며 최적의 유지보수 방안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종합진단 솔루션 에이에이치엠에스를 개발했습니다. 에이에이치엠에스를 통해 고객은 온라인으로 실시간 전력 설비의 상태 진단과 감시, 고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최적의 유지보수 스케줄을 받게 됩니다. 의사결정을 통해 선택된 최적의 유지보수 시나리오를 실행하면 전력 설비의 생애 주기 동안 고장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유지보수 비용은 삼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reporting을 통해 편리한 대시보드 기능을 제공하고 또 이것은 내부 의사결정 시 참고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에 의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상시 모니터링과 고객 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치엠에스만의 차별화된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clears throat> 네, 실시간으로 우리가 IoT 기반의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사람이 관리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에이아이 모델을 적용한 설비의 상태평가 로직은 단순히 센서 하나에서 발견되는 이상점을 가지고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람으로 치면 혈압, 뭐 당 수치, 키, 몸무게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뒷받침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제조사가 가지고 있는 역량 그리고 전문 인력에 의한 체계적인 설비 관리를 그 토탈로 제시를 함으로써 고객은 이 설비에 대해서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configuration인데요. 크게 좌측에 있는 IoT 기반 센서는 진단 유닛을 통해서 에이아이 로직으로 전송이 되고 전송된 기반된 그 전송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된 에이치엠아이 화면이 통합으로 고객에게 유무선으로 제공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크게 핵심 여섯 가지 기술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좌측 세 개는 이제 IoT 센서 쪽이고 우측 세 개는 알고리즘 기반의 분석 솔루션입니다. 전력 설비 및 변전 설비까지 진단할 수 있는 최적의 센서 진단 장비를 적용을 하였고, 제조사에 관계없이 적용할 수 있는 표준 프로토콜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한전을 통해서 검증된 기반 디바이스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측의 수명 데이터 분석은 제조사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과거 이력 데이터, 아직은 선진사에 비하면 좀 많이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국내 최다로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다양한 센서들을 가지고 저희 IoT 그 디비 프로토콜을 이제 동기화시켰기 때문에 언제라도 바로 적용이 가능하고 있고 또 실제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도 있겠습니다.
피디라든가 그 가스 분석 데이터들도 제조사가 가지고 있는 그 다양한 솔루션을 현장에서도 볼 수 있고 연동된 화면은 고객사의 메인 모니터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분석 알고리즘은 수명 모델, 그리고 건전도, 신뢰도, 의사결정 데이터 분석까지 하나로서 통합으로 보여드림으로 인해 가지고 고객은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수명 모델 데이터 분석 같은 경우에는 약 한 만 삼천 대 이상의 과거 이력 디비를 가지고 만들었고, 그 변압기 차단기 같은 경우도 우리가 사람으로 치면 팔, 다리, 어깨, 무릎으로 분류할 수 있듯이 각각의 분류별로 선택적으로 수명평가 모델을 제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비용 발생도 저희가 줄일 수가 있습니다. 보신 이제 에이치엠아이 <clears throat> 화면을 통해서 고객은 나, 내가 운영하고 있는 설비가 사이트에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눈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애 주기 동안, 즉 나의 설비가 이십오 년 내지는 삼십 년 동안 내가 일생 동안 어떤 화-, 액션을 해야 될 것이냐, 어떤 유지보수 활동을 해야 될 것이냐를 시각화로 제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인력이 퇴사를 하거나 또는 디비가 마땅하게 쌓여 있지 않아도 저희가 제공하는 솔루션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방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효과는 온라인 아이오티로 그 시스템을 고장을 사전에 예지를 하고 예방을 할 수 있고 최적의 유지보수 스케줄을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희가 아직 시뮬레이션 결과이긴 하나 약 한 십사 년간의 설비 수명 연장 효과를 예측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 최적화 알고리즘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비단 전력 설비뿐만 아니라 고객이 가지고 계신 다양한 설비에도 플랫폼화하여 적용을 할 수 있는 확장 가능성을 제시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 전문가에 의한 정밀 분석 및 상담 서비스를 이십사 시간 제공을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 간단하게 발표를 마치겠고.